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도 이제 놀다가 지금 현재 시각이 오전 2시 40분입니다. 이제 와서 집에 와가지고 부모님들과 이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좀 늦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원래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금요일날 라이브를 하고 그걸로도 충분하다 생각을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일단 저희가 월요일부터 해서 신규 종목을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제 급하게 좀 찍었습니다. 지금 아마 좀 약간 선침해 같긴 한데 괜찮아 보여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신규 종목은 이제 채널에 좀 주종목으로 좀 갈까 생각 중이기도 해요. 일단은 어차피 관심 종목으로 들어가긴 할 거고, 얘가 한 개가 아니라 한 여러 개 할 거예요. 한 3개에서 4개 정도. 근데 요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거를 하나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수하는 거는 여러분들 본인 판단으로 하시면 되고, 아셨죠? 일단 요 세네 개를 계속해서 특이사항 있으면은 계속 이제 영상으로 분석을 매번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특이사항 없는 건 그냥 넘어갈 거예요. 왜냐면 이제 많기 때문에. 아셨죠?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펜이 없어가지고 저의 고향집에는 펜이 없어서 일단 마우스를 쓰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면서 제 영상은 일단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그리고 기타 재료 보조 지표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예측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제가 원래 이제 제 재생 목록을 가보면 주식 이론 영상들이 좀 있습니다. 그거를 한 번씩 보시고 오시면 이해가 좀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매수와 매도, 매수, 매도는 본인들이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판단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참고용으로만 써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섹터, 즉 이제 재료는 제가 이제 그 종목의 종류는 일단 건설사 위주로 할 겁니다. 아셨죠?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왜 제가 건설사를 좀 지금 주목을 하고 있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얘들이 현재 이제 주가가 많이 내렸어요. 그리고 아직 회복도 많이 못했죠. 일단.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는 좀 이제 급등하는 종목 말고 지금 바닥에서 아직도 회복을 하지 못한 종목을 좀 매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급등보다는 약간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모색하다 보니까 일단 건설회사라는 그런 종류로 제가 이제 눈을 돌렸습니다. 근데 뭐 아무 이유 없이 돌리지 않았겠죠, 여러분. 어떤 게 있냐? 일단은 SOC 때문이에요. SOC. SOC는 뭐 Social Overhead 뭐 캐피탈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사회 기반 시설에 관련한 뭐 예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SOC에 대해서 이제 내년 그 예상 규모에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얘가 내년 정부 예산안이 일단 26조로 잡혔거든요. 26조 잡혔는데 얘가 지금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이제 예비심사할 때 2조 4천억 정도를 추가로 뭐 증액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얘는 둘이 합치면 28조겠죠. 거의 28조 플러스 이제 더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플러스 이 SOC로 왜 쏠리냐? 일단은 지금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경기가 많이 죽었죠, 여러분. 그러면 살리려고 하는 방법으로 이제 정부의 카드로 SOC를 꺼내 들었다라고도 뭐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동산이 지금 막 급등을 좀 하고 있죠. 이 부동산을 정부에서 잡으려고 한다면 뭐 꺼내들 수 있는 게 일단 주택 부양 정책이 있겠죠, 여러분. 이 SOC가 어떤 거가 있냐면 일단 도로, 그리고 뭐 항만, 그리고 철도, 그다음에 토공사, 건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거예요. 그럼 일단 아파트를 많이 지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럼 건설회사한테 일단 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거고, 이 SOC가 올라가게 예산이 많이 잡힌다는 거는 일단 경기 부양과 그리고 일자리 창출이 뭐 좋아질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또 이제 건설사 회복으로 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이제 글씨가 이상해서 죄송하고요. 지금 시간이 새벽이다 보니까 제가 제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셨죠? 네, 일단 뭐 재료 첫 번째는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제가 이제 결정한 종목들이 몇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 현대건설이에요. 플러스 이제 하나하나 좀 이따 차트는 좀 이따 볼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GS건설 플러스 그리고 대우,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이제 플러스 뭐 보너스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을 왜 했냐? 지금 올해 이제 해외 수주가 갑자기 4분기 들어와 가지고 급증을 좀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1분기 때는 중동 관련해 가지고 좀 많이 이제 수주가 좀 됐었어요. 근데 2분기, 3분기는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뭐 해외 수주 딴 것도 이제 뭐 줄줄이 발주가 뒤로 밀리면서 이제 일부 해외 현장은 또 폐쇄되고 뭐 그런 여파로 인해서 사실상 뭐 시장이 멈췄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런 조건에도 불구하고 지금 건설사들이 해외 시장에서 좀 선방을 많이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올해 해외 수주가 264억 불을 뭐 달성을 했대요. 그 중에 1위가 현대건설이고, 네, 뭐 보시면은 제가 이제 뭐 뽑아놓은 몇 개 종목들이 전부 다 이제 매출이 이번에 계약액이 큰 애들을 위주로 한 거니까 이제부터 하나씩 뭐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건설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주식이죠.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일단 20년도에 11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국내 업체 해외 수주액 순위를 보면은 해외 수주 1위입니다. 얼마로? 약 62억 달러. 뭐 작년 대비해서도 작년에 뭐 41억 정도였다면은 작년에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죠, 일단. 그렇죠. 그리고 일단 2, 3분기는 일단 코로나 때문에 좀 저조를 했지만 일단 4분기부터 회복을 좀 한 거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얘는 차트로만 봐도 여러분들 보세요. C죠. 그럼 여기 1파겠죠. 그럼 얘는 2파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1파 고가가 얼마죠? 41,900원이죠. 빼기 최저 19,150원 하고 곱하기 일단 0.381을 합니다. 38.2%만큼 하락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8,690원 빼기 고가를 하세요. 41,900원 33,200원이죠. 근데 지금 30,000원까지 거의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38.2%는 벗어났고, 그럼 61.8%만큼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일단은. 그럼 일단은 다시 22,750원에서 곱하기 0.618배를 하십시오. 그럼 14,059원이고 빼기 고가 다시 합니다. 41,900원. 그러면 27,840원까지 원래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가가 얼마냐? 29,300원이죠. 그럼 얘는 일단 61.8%는 넘지 않았으니까 2파를 만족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이렇게. 그럼 얘는 2파, 여기가 1파. 그러면 얘는 3파가 나올 수가 있겠죠. 뭐 물론 2파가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다른 뭐 기타 상황을 봐서라도 아마 회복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얘는 뭐 3파는 얼마나 갈 수 있냐? 1파 상승폭에 1.618배만큼 상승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27,840.5 여기 뺀 거죠. 여기 고가에서 저가를. 그렇죠? 그러면은 이걸 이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아닌가요, 여러분? 다시 하겠습니다. 자, 41900 빼기 19150 하면은 22,750원이죠. 네. 여기서 곱하기 1.618배를 하세요. 그러면은 요 가격이 상파의 상승폭이에요. 3파에. 그러면 2파 저점이 지금 29,300원이니까 더하세요. 더하기 29,000 얼마? 300원. 그러면은 66,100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거진 전고점은 넘겠죠, 당연히. 뭐 정말 보수적으로 봐도 일단 5만원 정도까지는 상승을 해줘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주봉으로 봐도 지금 이상이 없죠, 여러분. C, 1, 2, 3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럼 일단 4만원은 넘어야 됩니다. 그럼 4만원까지 간다 해도 일단 10%예요, 여러분. 그렇죠? 그리고 월봉으로 보면 더 좋습니다. 월봉. 자, 월봉으로 보면은 이제 뭐 1, 2, 3이죠. 얘도 문제가 없어요. 지금 다 일봉, 주봉, 월봉 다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린 거고, 여기서 이제 얘가 좀 걸리는 게 있다면 뭐냐? 현대건설이 일단 시총이 너무 높다는 점. 3조 9천억. 이렇게 시총이 높은 종목들은 단기간에 그렇게 막 큰 상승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큰 상승이 나오지 않으나 뭐 신용비율도 낮고 뭐 큰 상승이 나오진 않으나 일단은 뭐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크고, 기관에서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많이 담고 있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일단 현대건설은 뭐 긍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의 채널 종목으로 일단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타점이 어떻게 되냐? 타점. 뭐 지금 매수를 해도 뭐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박스권을 그린다고 생각을 해도 여러분, 이렇게 박스권을 얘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 좀 위쪽이긴 한데 지금 사더라 하더라도 뭐 내려와 봤자 얼마 내려오지 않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절대 뭐 한 32,500원 밑으로는 웬만하면 안 떨어질 거예요. 절대 떨어지지 않나 보장 없지만 일단 여기를 저점으로 일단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당장 들어가도 좀 계속 기간적으로 봤을 때 내년까지 들고 간다 한다면 일단 꾸준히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현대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GS건설입니다. GS건설도 여러분 아시죠? GS건설은 특히나 얘는 건설뿐만 아니라 얘는 플랜트도 합니다. 화학, 뭐 이런 플랜트하고 그다음에 화학 이제 공정들, 일단 GS건설 자체가 지금 뭐 LG화학이나 그런 이제 그 석유화학 공장 이제 플랜트 사업에도 지금 아마 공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 지속적으로 좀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그리고 GS건설 또한 이번에 그 11월 24일 기준으로 해외 수주액을 보면은 30억 달러 정도 됩니다. 30억 달러. 뭐 작년 기준 19년도 기준으로 해서는 뭐 21억 정도 뭐 증가를 했죠, 일단. 그리고 차트를 보더라도 얘는 뭐 일단 현대건설보다는 상승을 많이 했죠. C, 1, 2, 3이겠죠, 여러분. 얘도 뭐 그 엘리어트 파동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얘는 좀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한 번쯤은 이렇게 21선이랑 한번 터치를 했다가 갈 확률이 커요. 아셨죠? 뭐 1, 2, 3, 4, 5로 간다든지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는 타점으로 본다면은 일단 21선이랑 좀 가까워졌을 때 좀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사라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물론 지금 사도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약간 조정 올 때 좀 버텨야 된다는 게 있어요, 여러분. 아셨죠? 얘 같은 경우에 전고점을 넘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일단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224일선, 즉 1년 평균선이거든요. 제가 241선을 원래 쓰는데 집에서는 일단 뭐 명절 이런 이제 주식이 장이 열리지 않는 걸 빼고 224일선으로 만들어서 이제 쓴 겁니다. 그럼 일단 얘는 224일 넘었으니까 여 위에서 아마 놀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거고요. 일단은 기관이 좀 샀다가 조금씩 팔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얘도 뭐 산 거에 비해서는 판 거는 뭐 그닥 괜찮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얘도 만약에 엘리어트 파동으로 본다면은 1파, 2파, 3파라 한다면 일단 4만원은 넘어야 되고, 아셨죠? 일단 뭐 전고점 한번 넘었죠, 1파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여기 저항이 가기 전 4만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쉽게 오를 가능성이 크니까 얘도 뭐 우리 채널 관심 종목으로 뭐 넣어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건설, GS건설 둘 다 넣어서 여러분들께서 둘 중에 뭘 사시든지 저는 일단 만약에 리뷰를 하게 된다면 다 한꺼번에 모아서 한 번에 할 겁니다. 아셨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얘는 뭐 공시를 한번 보시면 뭐 GS건설이 그 풍문에 대한 해명이 있어요. 어떤 거? 일단 이제 그 두산인프라코어 인수 관련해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예비 입찰자로 선정됐다고 했었는데 뭐 11월 25일 날 그 본입찰에 불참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있고 뭐 근데 이제 읽어보시면은 뭐 당사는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추후 매각 진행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할 계획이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확정되는 시점 또는 1개월 내에 제공시를 하도록 하겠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로 봐서 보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재료, 그 SOC 관련, 그리고 이제 해외 수주, 뭐 여파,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본다면은 뭐 첫 번째 말씀드린 현대건설이나 GS건설이나 둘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GS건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대우건설입니다. 여러분, 대우건설이고, 대우건설도 차트는 좋아요. 이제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 1파, 2파죠. 2파가 좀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얘는 이제 3파일 거예요. 뭐 3의 1, 3의 2, 3의 3, 3의 4, 그리고 3의 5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1년 평균선에 이제 걸쳤어요. 여기를 넘게 되면은 일단 좀 많은 상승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새로운 세계가 열릴 거니까 1년 평균선을. 그래서 지금 얘는 타점을 지금 여기를 좀 지지를 해주는 게 보인다면은 지금 매수해도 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21선이랑 또 좀 가까워졌고, 그래서 한번 하루 이틀 보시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3,400원. 그리고 시총이 얘는 1조 한 4천억 정도 되거든요. 뭐 아까 전에 그 3조가 넘어갔던 그 현대건설, 그리고 2조 6천억 정도 되는 GS, 이번에는 1조 4천억 되는 대우. 그러니까 제가 리뷰를 해드린 첫 번째부터 뭐 현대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GS, 그리고 대우 순으로 이제 시총 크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얘는 일단 단기적으로 한번 이렇게 U자를 그렸기 때문에 얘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지만 않는다면은 일단 내려왔을 때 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우건설 또한 지금 해외 수주 이번에 보면 7억 2천. 여러분들 이게 제가 원이 아니고 달러예요. 아셨죠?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현대건설 62억, 이것도 달러입니다. 아셨죠? 달러예요. 이런 것까지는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네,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얘는 21선 가까워지고 224일 넘는 걸 좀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대우건설은 또 종목별 투자를 보면은 기관이 3일 연속 많이 담고 있죠. 여러분 개인도 같이 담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 뭐 외국인이 팔긴 하는데 기관이 안정적으로 좀 담아주는 것 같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산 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 정도 팔았다고 해서 지금 여기 뭐 산 게 뭐 무마되지 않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얘도 기관이 계속 줍줍을 하는 걸 봐서는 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우건설도 최소한 여기 18을 넘어야겠죠, 여러분. 그럼 여기서 10%는 넘게 올라야 됩니다. 뭐 길게 본다면은 내년까지 본다면 더 갈 수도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이제 건설사들 전부 다 월봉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에요. 특히나 이제 대우건설은 여기 한번 바닥 한번 바닥 두 번 찍고 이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시총도 제일 낮고 괜찮습니다. 아셨죠? 최고가가 그때 뭐 29,000원까지 갔었네요. 일단 여기는 주봉으로 봐도 나쁘지 않죠. 주봉으로 보면 약간 cup with handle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cup with handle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타점을 좀 잘 잡으셔가지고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셨죠? 뭐 제가 오늘 이제 뭐 기준가는 이제 브리핑을 할 때 기준가는 오늘 리뷰를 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일단 다 괜찮아 보이니까 이 세 개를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는 거를 뭐 매수를 한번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비중 똑같이 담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본인의 판단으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얘 세 개를 전부 다 넣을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깜빡한 게 있는데 삼성물산을 왜 안 하냐 이렇게 뭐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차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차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겁니다. 아셨죠? 차트 자체가 얘는 일본으로 봤을 때 갭을 발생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이 갭이 있어서 마음에 안 들어서 저는 삼성물산을 일단 넣지 않았습니다. 갭이 있어서 안 넣은 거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삼성물산도 나쁘지 않지만 제가 좋아하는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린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삼성물산은 그냥 지켜보는 걸로 하시죠. 아셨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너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는 KCC. 자, 보너스는 KCC입니다. KCC도 건설회사죠. 얘는 뭐 주택 뭐 이런 거 아파트 관련해 가지고 건설회사니까 얘도 똑같이 수혜를 받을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인테리어. 주택이 늘어나면 당연히 인테리어 관련도 늘겠죠. 인테리어도 상관이 있고, 그리고 지금 조선업 관련도 있으니까 조선업이 호황이 된다면 또 수혜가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LNG 수요가 급증함에 따른 뭐 LNG 플랜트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래서 KCC도 호재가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차트로 봐서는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거래량 동반한 증가, 그리고 이제 딱히 거래량이 별로 없는 하락이죠. 그리고 점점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1파, 뭐 2파 쭉쭉쭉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고, 얘도 일단은 넘으려면 요 선을 넘어야겠죠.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러분. 거의 다 왔고, 지금 1파 고점이 17만 2,500원인데 거의 한번 넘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돌파를 좀 한다고 보시면은 매수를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총 4개 정도를 일단 했고요. KCC도 일단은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기관이 담고 있고, 특히 금융투자는 계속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딱히 제가 이 4개 중에서 골라라고 한다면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다 좋아요. <laughs> 네, 뭐 다 좋으니까 이 중에서 아무거나 차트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뭐 기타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침해를 해서 이제 내년 초나 뭐 올해 말 또 이제 갑자기 뭐 수급을 받으면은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특이사항 생기는 것들은 뭐 조금만 익절하고 넘겨도 되니까. 아셨죠? 그래서 신규 종목들을 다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뭐 약간 주력 종목으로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그런 내용들은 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잘 보시고 타점을 좀 보셔가지고 뭐 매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